안녕하세요, 비송입니다. 예쁜 버즈케이스 뜨개예요. 이 아이는 꺼내서 이렇게 활용하는 요 미니 파우치 형태의 버즈케이스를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저는 마카롱실 이용할 거고요. 그레이, 흰색, 레드, 빨간색 이렇게 해서 뜰 거고 코바늘 5호로 뜰 건데요. 저처럼 5호로 떴을 때 이게 작아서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저는 딱 맞게 뜨기 위해서 5호를 썼는데 혹시 좀 이렇게 작게 떠지시는 분들은 6호 코바늘로 뜨셔도 되니까 그거는 선택해서 뜨시도록 하고요. 먼저 그레이로 시작을 할게요. 코를 잡아주신 다음에 사슬을 8개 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를 해주시고 기둥코 하나 한 다음에 여덟 번째 여기 코부터 짧은뜨기를 쭉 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여기 마지막 코는 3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그리고 다시 반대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뜨고, 그 다음에 처음에 여기 기둥코 있던 여기 이 부분에 2개를 더 떠주세요. 하나, 둘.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요거 V코 있죠? 이 V코에 빼뜨기.
이 케이스는 이렇게 배색이 되기 때문에 나선형으로 뜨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빼뜨기 하고 사슬코 올리는 방법으로 뜰게요. 사슬코 하나 올려주고 그 같은 자리에 두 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그리고 한 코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음 모서리 하나, 둘, 세 개는 두 코씩 떠주세요. 한 코에 둘, 두 번째 코에 둘, 세 번째 코에 둘, 그리고 다시 여섯 개를 한 코에 하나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하나, 두 개는 두 코씩. 첫 번째 코에 둘, 두 번째 코에 둘. 이 코는 빼뜨기 한 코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 첫 번째 코, 이 코에 빼뜨기. 바닥 부분 늘림은 끝이 났고요. 다음 사슬 한 개 뜨고 한 코에 하나씩 떠주세요. 쭉 한 바퀴 뜨고 올게요. 마지막 한 코를 남겨두고 이제 흰색으로 뜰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코 하나에 넣고 실을 빼온 다음에 실을 자르지 않고 계속해서 뜰 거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흰색 실을 갖고 옵니다. 약간의 여유분만 남기고 사이로 빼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코에 우선 빼뜨기. 다음 실들을 좀 잡아당겨 주세요. 코가 늘어져 있거든요. 잡아당겨 주시고 다음 이 실은 이따가 또 뜰 거기 때문에 그냥 두시고 뒤에 있는 요 실만 감고 뜰 거예요. 사슬 한 개 올리고 마찬가지로 한 코에 하나씩 총 24코잖아요. 24코를 한 코에 하나씩 실을 처음에만 이렇게 감고 뜨세요. 한 바퀴 뜨고 올게요. 마지막 코에서도 이제 또 이 그레이색으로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코에 넣고 두 개를 빼온 다음에 실이 엉키지 않게 해주시고 그 다음 다시 그레이 실로 두 개를 빼주세요. 흰색 좀 잡아당겨 주시고 첫 번째 코에 빼뜨기, 이렇게 해서 매 단마다 흰색, 그레이, 흰색, 그레이 이렇게 해서 뜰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뜬 거예요. 흰색까지. 그래서 그레이 한 번, 그러니까 흰색이 줄이 하나, 둘, 세 개가 될 때까지 같은 방법으로 쭉 여기까지 뜨시면 돼요. 흰색까지. 그래서 저도 이제 그레이색으로 바꿨잖아요. 사슬 한 개 뜨고 쭉 흰색은 걸리지 않게 한쪽에 두고 한 바퀴를 쭉 뜨고 또 두 개, 두 코가 남았을 때 흰색으로 해서 또 뜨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뜨시면 돼요. 저는 뜨고 올게요. 흰색으로 마지막 뜰 때 이제 이 그레이색을 안 뜰 거잖아요. 이제 끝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때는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흰색으로 한 단 뜰 때 감고 떠주세요. 빼뜨기를 하고 사슬 한 개를 올린 다음에 이제 흰색으로 마지막 한 단 쭉 뜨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한 단째에서 이제 빨간색으로 바꿔줘야 되잖아요. 여기까지 뜨고 올게요. 이제 빨간색으로 바꿔줘야 되니까 흰색도 여기에서 이제 잘라주시고 빨간색 여유를 조금 준 다음에 두 개 사이로 빼오세요. 이렇게 잘랐을 때는 이렇게 코들이 커지지 않게 잡아당겨 주시고 빼뜨기, 이 실을 감고 떠야 되니까 여기에서 빼뜨기, 그리고 이제 빨간색으로 쭉 떠줄 거예요. 감고 뜨세요. 뒤에 실 두 개.
이제 이 부분부터는 어렵지 않아요. 빨간색으로 몇 단을 뜰 거냐면 총 10단, 빨간색으로만 10단 뜨는 거니까 저는 뜨고 올게요. 10단을 다 떴어요. 10단을 다 떴으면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이 아이는 이렇게 조여주는 부분이 좀 빡빡하게 제가 표현을 해서 푸르고 한번 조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편하게 쓸 수 있어요. 딱 맞게 저는 사이즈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뜨시고 그 다음에 이제 조여주는 이 부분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사슬코 한 개 올리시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하나 건너뛰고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반복이에요. 하나 건너뛰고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건너뛰고 짧은뜨기 하나. 그래서 쭉 한 바퀴 뜨고 올게요. 마지막 사슬 한 개로 끝나고 첫 번째 코에 빼뜨기, 다음 여기 이렇게 러블리하게 표현을 해볼게요. 빼뜨기 하고 바로 여기 이제 사슬 코를 뜬 부분 있죠? 이 부분으로 가서 짧은뜨기 하나, 다음 한길긴뜨기 3개, 하나, 둘, 셋. 그리고 사슬 있는 곳에 가서 짧은뜨기 하나, 다시 한길긴뜨기 셋, 하나, 둘, 셋. 반복이에요. 짧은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셋. 저는 여기까지 뜨고 올게요. 짧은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3개를 하고 끝이 났잖아요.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요 코에 빼뜨기, 그래서 요 정도 남겨놓고 잘라주시고, 빼뜨기 한 곳, 그곳 뒤쪽으로 실을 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됐고요. 다음 뒤쪽에서 실 마무리, 여기 뜬 부분에 가고 조금 더 갈까요? 이쪽으로 가고 그다음에 하나 걸어서 어떤 곳으로 해주시면 끝. 네, 됐고요. 지금 이 상태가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 끈과 요 방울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먼저 요 방울부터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울을 솜이 조금 들어가요. 준비해 주시고요. 매직링 잡으시고 6개의 코를 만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끈을 기준으로 오른쪽 끈 잡아당겨 주시고 끈 잡아당겨 주세요. 방울은 빼뜨기 없이 나선형으로 뜰 거예요. 첫 번째 코에만 빼뜨기 해준 다음에 나선형으로 뜰 거예요. 각 코에 2개씩. 첫 번째 코 둘, 두 번째 코 둘, 세 번째 코 둘, 네 번째 둘, 다섯 번째 둘, 여섯 번째 둘. 그리고 이 끈은 앞으로 당겨서 스티치 마커로 활용할게요. 12개의 코를 두 단을 뜰 거예요. 한 코에 하나씩. 11, 12, 한 번 더요. 하나, 네, 다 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작은 거는 스티치 마커를 계속 옮기기가 힘이 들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이 끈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12개의 코를 6개로 줄여줄 거예요. 근데 지금부터 솜을 넣으면 뜨기 힘드니까 한 4코 정도를 줄여준 다음에 솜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줄이는 방법은 앞코 걸고 앞코 걸어서 2개 빼오고 한 번, 앞코 걸고 앞코 걸어서 두 번, 2개 빼고 2개 빼서 두 번, 셋, 네 번 줄여주고 그 다음 이제 두 번 남았는데 여기에서 이제 솜을 넣어줄 거예요. 지금 저는 솜을 조금 넣고 왔고요. 그 다음 이제 두 번 더 줄여줘야 되잖아요. 앞코 걸고 앞코 걸어서 5번 걸고 걸어서 6번. 이제 방울은 끝이 났고요. 그 다음에 마무리 해줄 정도의 실을 남기고 빼세요. 다음 이제 돗바늘을 이용해서 마무리를 할게요. 이 6개의 코 중에서 이 앞부분에 있는 이 앞부분 돗바늘을 겉에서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잡아당겨 주세요. 다음 이 안으로 들어가서 밖으로 빼오세요. 잡아당겨 주면 이제 공 모양이 됐어요. 우선 이 꼬리실 먼저 잘라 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나중에 요 끈을 떠서 묶어 줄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솜과 솜 사이로 먼저 몇 번 왔다 갔다 해주세요.
솜과 솜 사이로. 그래서 이게 풀리지 않게 그 다음 다시 이 중앙으로 다시 빼주세요. 그러면 이게 빠지지 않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묶어줄 거예요. 끈을 떠서. 그래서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 저도 하나 더 뜨고 올게요. 저는 이 방울 두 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 끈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끈은 묶어줄 정도 좀 여유를 남겨주시고 사슬해서 저는 요 정도 사이즈 할 때 한 60코 정도 했거든요. 끈 길이는 취향에 맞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니까 저는 이대로 한 60코 정도 사슬을 만들게요. 60개를 만들고 올게요. 60코 정도를 하니까 요 정도 길이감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묶어줄 거니까 좀 여유 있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준비를 해주신 다음에 묶는 거는 가운데에서 묶어도 되면 가운데에서 묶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부터 시작을 하시면 되고, 저처럼 옆으로 하실 거면 여기에서 하면 되겠죠. 아무래도 이 부분 빼뜨기 했던 부분이 옆선으로 가면 좋으니까 이렇게 놓고 돗바늘을 이용해서 이 부분들 있죠? 여기 사슬 부분, 이 부분 이용해서 들어가서 나오고 들어가서 나오고 쭉 끝까지 이렇게 해서 나와주시면 되고요. 끈 조절은 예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저는 미리 하나를 묶었는데요. 간단해요. 방울과 이 끈을 여기에서 꽉 묶어주세요. 빈틈 보이지 않게 꽉 두 번, 세 번 정도 그런 다음 돗바늘을 이용해서 요 가운데 이 부분 통과, 그리고 다른 곳으로 잡아 빼주세요. 그러면은 묶었기 때문에 여기가 풀리지 않아요. 불안하신 분들은 한 번 더 매듭을 지어서 다시 한번 통과. 그래서 다시 한번 솜과 솜 사이로 넣어서 매듭진 부분이 들어가도록 통과. 그래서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끈 완성이 됐고요. 이 부분이 빡빡하게 떠졌기 때문에 넣고 조여주고 여기에서 한 번 더 묶지 않고 바로 리본을 해도 이렇게 완벽하게 된답니다. 이 부분 됐고요. 그리고 여기 눈꽃 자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실은 마카롱 실이 여러 겹이잖아요. 그 중에서 이 한 겹을 바늘, 이 바늘은 그냥 바느질하는 바늘, 이 바늘에 끼워왔어요. 그래서 먼저 구멍과 구멍 사이로 넣으면 실밥이 빠지니까 적당한 곳에 이제 위치를 잡고, 어떻게 해도 이 눈 부분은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좋은 거니까 먼저 X자 위치에서 뒷부분은 보여도 상관이 없으니까 X자 위치로 먼저 이렇게 또 이렇게 X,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는 좀 길게 X를 해주신 다음에 옆으로는 길게, 또 위에서 아래로도 길게. 아이고, 실이 꼬였네요.
이렇게 해서 또 밑으로 길게 이렇게 하면은 눈꽃 모양이 된답니다. 또 원하는 위치로 실을 옮겨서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굳이 뭐 모양이 일정하지 않아도 되니까 이 눈 모양도 사이즈가 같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래서 원하는 곳에 간단하게 해주시면 되세요. 이런 모양도 되고 또 여기 하나, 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하셔도 되고 모양은 만드시는 사람마다 다 다르게 하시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되면 넣고 조여서 묶어주시면, 리본만 묶어주시면 되는 거니까 사용하기 편한 것 같아요. 끈을 좀 더 길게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저는 이 버즈 케이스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아시죠? 여기에다가 커피 방향제 원두 넣어서 뭐 이렇게 달아주시면 또 예쁘고, 그 다음에 사이즈 조절을 밑부분 조금 더 넓게 뜨셔서 립스틱 담고 다니는 미니 파우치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비송이었습니다.